이번 수능을 망쳤어요. 재수까지 했는데 어떡해요? 하는 분들에게 희망찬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한국 대학을 준비하다가 미국 대학으로 방향을 바꾸고 싶으신 분들은 모두 집중해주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영어와 내신만으로 미국 명문대에 갈 수 있다고 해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해 봤는데요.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최정욱입니다. 미국 대학에 입학한다고 생각하시면 많은 거창한 것들이 생각이 나시죠. SAT 성적도 있어야 되고, 토플도 있어야 되고, 내신도 좋아야 되고, 등록금도 많이 들고, 에세이 쓰는 것도 어렵고, 매우 많은 것들이 생각나실 겁니다. 사실 미국의 대학은 가장 하나의 특징을 대라고 한다면 바로 다양성입니다. 입시의 전형도 매우 다양합니다. 학교마다 정책들도 다 다르고, 미국은 한 사천여 개의 대학이 있는데 그 중에 이천 개는 사 년제, 한 이천여 개는 이제 이 년제 대학이 되겠습니다. 그 중에서 백 등에서 백오십 등 안쪽에 들어가는 유학을 가야 의미 있는 유학이 되겠죠. 아까 말씀드렸던 그 복잡한 많은 준비들은 맨 꼭대기 스무 개 정도 대학에만 해당이 되는 말입니다. 나머지 대학들은 한국 입시를 준비하고 있는 학생들에게도 로드가 많이 걸리지 않습니다. 영어 성적인 토플과 이미 가지고 있는 내신 성적, 이렇게 두 가지만 있으면 미국 대학 입시에 도전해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럼 대표님, 음. 내신과 영어로 가능하다고 했는데 내신이 어느 정도 돼야 가능한 걸까요?
음, 궁금하시죠?
네.
한국의 고등학교는 내신이 구 등급으로 나누어져 있죠. 일반적으로 생각해 본다면 사 등급에서 오 등급 정도가 절반 정도라고 생각이 드시죠? 사 등급은 몇 퍼센트냐 하면 이십삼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에 드는 학생들이 사 등급입니다. 사십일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에 들어가는 학생들이 오 등급입니다. 우리나라 고등학교를 다니면서 절반 안쪽에 들어갔다라고 하면 그 학생들이 loser일까요? 저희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한국에서 사 등급이면 수시나 정시로 가기가 사실 굉장히 힘들죠. 미국은 그렇지 않습니다. 사 등급, 심지어는 오 등급 정도 되는 학생들도 미국의 명문대를 충분히 도전해 볼 만한 성적이고, 우리는 매우 많은 케이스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내가 강남 지역에서 학교를 다닌다든지 특목고를 다니고 있는 학생이라면 사 등급, 오 등급만 해도 엄청난 성적을 갖고 있는 학생들이죠. 이런 학생들은 미국에 유학을 갔을 때 성공을 하고도 남습니다.
미국에는 사천여 개 정도의 학교가 있다고 했는데 사에서 오 등급 정도면 어떤 미국의 학교에 갈 수 있을까요?
음. 네, 사, 오 등급 정도 되는 학생인데 미국의 어느 정도 대학에 갈 수 있을까요? 표를 통해서 갈 수 있는 대학들의 샘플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여기에 이제 표가 나오는데요. 하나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나와 있는 대학이 Ohio State University입니다. 오에스유라고 불려지는 대학인데요. 매우 높은 대학입니다. 색깔이 파란색으로 돼 있죠? 예, 가기 되게 어렵다, 그런 표시입니다. 그리고 랭킹은 사십삼 위, 등록금은 삼만 육천 불, 일 년에 삼만 육천입니다. 토플 성적 칠십구, 아이엘츠 육 점 오, 듀오링고 백이십 점 데드라인입니다. 이 성적을 넘어가는 학생들이 원서를 넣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 세 개 중에 한 가지만 가지고 있으면 됩니다. 세 개 다 가지고 있을 필요는 없고요. 자, 두 번째 버지니아 텍이라고 브이텍이라고 불려지는 대학인데요. 사십칠 위 삼만 육천 불, 팔십 점, 육 점 오 이렇게 되겠습니다. SUNY 뉴욕 주립대입니다. 이것은 스토니브룩 삼만 불, 팔십 점, 육 점 오, 백오 점. U of Connecticut 사만 삼천 불, 칠십구 점, 육 점 오, 백 점. 엠에스유 Michigan State University입니다. 사만 사천 불, 칠십구, 육 점 오, 백십 이렇게 되겠습니다. 쭉 보시면 펜스테이트가 나오죠. 펜스테이트는 Pennsylvania State University입니다. 저희 회사 이름이 피에스유죠. 원래 저희 회사가 펜실베니아 대학하고 협정을 맺어서 만들어진 회사입니다. 그래서 피에스유라는 이름을 쓴 거고요. 토플 점수 팔십 점, 아이엘츠 육 점 오 둘 중에 하나 가지고 있으면 됩니다. 사실 토플 팔십 점과 아이엘츠 육 점 오는 아이엘츠 육 점 오 따위가 더 어렵습니다. 토플로 공부하시는 게 쉽고요. 만약에 듀오링고 백 점이라고 한다면 그게 훨씬 쉽습니다. 그래서 성적이 조금 영어가 부족한 학생들은 토플이나 아이엘츠보다는 듀오링고를 도전해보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씨에스유는 California State University라고 해서 유씨와는 다릅니다. 유씨는 University of California고 들어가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까다로운 조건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씨에스유는 동일하게 캘리포니아 주립대라고 불려지지만 사십 개 이상의 캠퍼스를 가지고 있고 매우 좋은 학교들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도전해 보기를 또 추천드립니다. 이런 정도의 대학들을 저희가 샘플로 보여드린 것이고, 성적을 보시면 토플 성적은 팔십, 아이엘츠 성적은 육 점 오, 듀오링고 성적은 구십에서 백 점 정도. 이 성적을 가지고 있으면 자신이 가지고 있는 내신 성적과 결합하여서 저희의 도움을 받아서 미국 대학에 입학하는데 충분히 성공하실 수 있습니다. 엠씨피에이치에스라고 하는 약의학대학교, 그 다음에 Saint George University라고 하는 국제의대가 있습니다. 수능을 보고 아직 미국 입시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미국의 약대 그리고 의대까지도 도전해 볼 수 있다고 저희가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너무나 많은 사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신감을 가지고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대표님, 정말 생각보다 굉장히 많은 학교에 갈 수 있어서 놀랐어요.
네.
질문을 한 가지 더 드리고 싶은데 지금 이 시기에 미국 대학으로 방향을 바꿀 때 더 주의해야 할 점도 있을까요?
한국과 미국은 입시 일정이 다르죠. 한국은 지금 현재 수능이 끝났으니까 입시 처리돼서 많은 서류들이 이제 시작이 되겠죠. 그래서 언제 끝나죠?
이월 말이요?
그렇죠. 네.
<laughs>
이월 말에 거의 한국의 입시 일정은 끝납니다. 미국의 입시 일정은 지난 시월부터 시작해서 내년 사월, 오월까지도 진행이 됩니다. 학교에 따라서 입시하는 철과 일정이 다 다르고 수시 전형과 정시 전형에 따라서 일정이 매우 다릅니다. 지금 수능을 마치고 이제서 방향을 미국으로 바꿔보고자 하는 학생들에게 남아있는 시간은 삼 개월 정도가 있습니다. 삼 개월 안에 뭐만 집중하면 되죠?
영어 성적에만 집중하면 되나요?
그렇죠. 내신은 내가 이미 따고 있는 것이고, 영어 성적은 한국 입시를 준비했던 학생들은 영어 성적이 없어요. 토플 성적을 갖고 있지 않을 확률이 되게 높죠. 그 학생들에게 두 달간 혹은 삼 개월간 집중적으로 토플 해서 팔십 점을 넘기면 미국의 명문대에 도전할 수 있습니다. 나머지 모든 부분들은 저희가 알아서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대표님, 혹시 토플 공부를 안 해봤는데 두세 달 내에 점수 팔십 점을 넘긴다는 게 가능할까요?
네. 많이 걱정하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죠. 저희가 경험상 보면 수능 영어 이 등급 내지 삼 등급 안에 들어갔던 학생들은 토플 팔십 점을 내는데 두 달이 걸리지 않습니다. 토플이 좀 부담스러운 학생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 학생들에게는 듀오링고 공부를 해서 점수 따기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매우 많은 학생들이 듀오링고는 쉽게 점수를 딸 수 있고 금방금방 점수의 결과물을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입시를 준비하는 입장에서는 듀오링고도 적극 추천드리는 점수입니다. 네.
그럼 대표님 말씀대로라면 정말 많은 학생들이 이 전형을 선택할 것 같은데 혹시 학생이나 학부모님들이 이 마음속에 갖고 있는 장벽이라는 게 있을까요?
음. 유학이라고 하는 것은 부모님들이건 학생들이건 마음을 먹지 않은 상태에서 갑자기 방향을 바꾸게 되면 덜컥 두려움이 생기게 되어 있습니다. 이 새로운 것은 항상 설레임과 두려움이 같이 오죠. 유학이라고 하는 마지막 남아있는 두려움은 딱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돈입니다. 왜?
음.
미국은 돈이 많이 든다 라고 하는 것을 일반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것이죠. 두 번째, 나는 유학 준비가 안 돼 있는데 과연 유학에서 성공할 수 있을까에 대한 두려움입니다. 등록금, 돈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요? 옆에 등록금이 나와 있죠. 그 등록금이 보통 삼만 불대가 일반적이고 쭉 대학을 보면 이만 불대 대학들도 상당히 많습니다. 이것은 등록금을 이야기하는 것이고 일 년을 기준으로 하는 것입니다. 등록금을 낼 때는 절반씩 쪼개서 냅니다. 한꺼번에 삼만 불을 다 내는 게 아니고 나눠서 내게 되어 있습니다. 장학금을 전혀 받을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장학금을 노려볼 만한 학교들도 꽤 많이 있습니다. 이만 불 내지 삼만 불 정도로 미국에서 일 년의 등록금을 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생활비가 걱정이 될 수 있죠. 생활비가 걱정이 되는 분들은 지역에 따라서 미국은 생활비가 매우 많이 다릅니다. 그 지역이나 여러 가지 고려사항을 잘 고려한다면 한국에서 들어가는 생활비와 크게 다르지 않게 미국에서 생활비를 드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많은 부모님들과 학생들이 제일 우려하고 걱정하는 것은 준비입니다. 미국 유학을 준비해보지 않고 또 준비가 아직 덜 돼 있는데 어떻게 내가 미국에 가서 성공할 수 있을까? 이거에 대한 공포가 매우 많죠. 미국의 입시를 원서를 쓰는 것은 십이월, 일월, 이월, 삼월 이렇게 원서를 씁니다. 그리고 원서를 쓰고 한 달 이내에 합격이 발표가 나고 내가 어느 대학을 갈지를 결정하는 순간이 삼월 달쯤 됩니다. 이 정도에 내가 대학을 거의 결정하게 됩니다. 내가 어느 대학, 어느 전공을 선택하게 될지가 나와 있는 상태가 됩니다. 미국은 몇 월에 학기가 시작이 되죠?
구월이죠.
그렇죠. 한국은 삼월이지만 미국은 구월에 입학이 시작이 됩니다. 입학의 결정은 이월 내지 삼월에 나죠. 구월까지 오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의 시간이 남아 있습니다. 그 시간 동안에 유학에 성공하기 위한 학점을 위한 준비 과정을 거치게 되면 매우 많은 학생들이 일 학년 때 매우 높은 학점을 받아서 일 학년을 넘길 수 있습니다. 유학의 성패는 첫 일 년에 달려 있습니다. 두 번째 해가 되면 실패하는 학생들이 거의 없습니다. 첫 해에 대부분의 학생들이 실패를 하는데 그 첫 해를 좋은 성적으로 갈 수 있도록 남아있는 오 개월, 육 개월 동안 미국 대학 선행학습을 하게 되면 성공 확률을 대폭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그 시기 동안에 주로 공부하는 것은 영어 과목이라면 에세이, 주로 글쓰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모든 숙제가 글을 써서 제출해야 되기 때문에.
네.
그 다음 회화에 관계되는 부분, 자신감이 없을 수 있죠. 회화에 관계되는 부분, 여러 가지 영어에 관련된 공부들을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수학 과목은 calculus 준비를 반드시 하셔야 돼요. 전공이 인문사회계라 하더라도 미국에서는 학점이 수학이나 과학 학점을 다 따게 돼 있습니다. 그걸 미리 준비하고 가는 거죠. Calculus 공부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사회 과목에는 economics나 history에 관계된 과목을 미리 공부하고 학습하고 들어가면 되고요. 내가 이공계 혹은 이과나 공대, 뭐 의료계 이렇게 간다면 화학, 생물 이걸 제너럴 학습을 하고 들어가면 general chem, general bio 이런 공부를 하고 들어가면 매우 높은 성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것 한 가지, 이거는 한국에서도 학생들이 공부를 했던 과목들이에요. 이걸 영어로 준비하셔야 돼요. 강의를 영어로, 내가 응대를 영어로. 왜냐하면 미국에 들어가면 처음부터 그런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준비를 하고 들어가면 됩니다. 그 준비를 오, 육 개월 동안 충실하게 하게 되면 미국의 유학생활이 어렵지 않습니다. 미국에 가서 처음에 힘들더라도 과목을 작게 들으면서 적응하는 시간을 가져가면 어려운 시기 넘어갈 수 있고 성공적인 유학을 할 수 있습니다.
네, 너무 잘 들었습니다.
음.
혹시 마지막으로 학생분들에게 남기고 싶은 말이 있을까요?
음. 네, 있습니다. 용기와 결단이 남아 있습니다. 인생을 바꾸는 중요한 자리에 계신 분들에게 용기와 결단을 가지고 자기 미래를 개척해 나가기를 추천드립니다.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음.
지금껏 영상을 보시면서 모르시는 부분이나 질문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PSU 에듀센터 유튜브 댓글에 남겨주시면 저희가 성실껏 상담해드리겠습니다. 또는 풀친으로도 많이 문의주세요. 이상 PSU 에듀센터였습니다.